의원과 김우영 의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방미특사단으로 내정됐습니다. 그중에 단장은 이원주 의원입니다.
하, 이 뉴스를 보고 제가 이야, 이야를 몇 번 외쳤는데, 왜냐하면 김종인 위원장이 정치 저관여층에게는 어떤 이미지입니까?
국힘이랑 민주당이랑 양쪽 진영 다 왔다 갔다 하신 인물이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왔다 갔다. <laughs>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어요.
네.
그 왔다 갔다 한 역사만 읊어도 한 십 분 할 수 있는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도 김종인 전 위원장을 뭐 언론에서 말하는 킹메이커다, 뭐 정치 고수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저는 없어요. 없는데 여야 정치권 모두 그리고 정치부 기자들로부터 연륜과 감각이 있는 정치 원로다, 그런 평가를 받아온 분이에요.
네.
그러다가 이제 명태균 사태 터지면서 아, 이분 내 시간도 끝이 났구나 저는 싶었는데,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분을 방미 특사로 쓴다는 거예요.
네.
와, 야, 한 제가 일 분 정도 했는데 이건 예상 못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란에 대한 입장만 분명하다면
네.
과거가 어떠하든 간에 지금 효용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 쓴다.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한 건데, 이러면 보수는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윤석열 내란에 동조하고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들만 달랑 달랑 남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재명 대통령이 다 데려다 쓰는 거예요.
어.
국민의힘이 고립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건.
그렇네요.